조선은 세계 역사상 유례가 없는 500년 왕조를 이어온 위대한 나라였습니다. 그 조선의 왕들은 무슨 음식을 먹었을까요? 임금님의 부엌 소주방이 100년 만에 공개됐습니다. 궁중문화축전이 열리고 있는 경복궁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임금님의 부엌을 개방한다는 소식에 아이들까지 따라왔습니다.
저는 외국 생활 조금 오래 했는데 여기 나가면은 이런 우리 한국 음식이나 문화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직접 보고 좋은 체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해 궁중문화축전은 궁을 즐기고 체험하는 프로그램에 중점을 뒀습니다. 그래서인지 식전 행사도 요즘 사람들의 감각을 살렸습니다.
소주방을 전공하였구나.
기록에 따르면 소주방은 음식을 만드는 기능을 했고요. 각 주방에서는 어떤 음식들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먼저 생물방으로 따라오시지요.
모두들 손을 올리거라.
100년 만에 복원된 임금님의 부엌. 서서히 기대감이 높아지죠? 들어가자마자 복장 검사부터 합니다.
손톱은 짧게 깎고. 소주방이 1915년도에 일제로부터 훼손돼서 아예 없어졌었어요. 그래서 100년 만에 복원돼서 조선시대 부엌이라고 할 수 있는 소주방을 소개해드리는 그런 공연입니다. 정확히 소주방이 뭔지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일제로부터 훼손되었던 주방이 100년이 지난 오늘에서야 이렇게 복원이 되었다는 것, 그것만 알고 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곳은 후식거리를 만드는 생물방.
생물방은 후식과 다식, 그러니까 식사 후에 입맛을 갈무리해주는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무엇인지 아뢰거라.
네, 마마. 이것은 각색다식입니다. 여러 가지 색이 됩니다.
잠깐! 거기 너희들 이리 오너라. 손톱은 짧게 깎고 머리카락은 한 올도 빠져나오지 않게 단단히 조여매라 했거늘. 송구합니다. 소주방 나인으로 제 용의를 제대로 갖추지 못한 건 오롯이 네가 게으른 탓인 게야.
이처럼 소주방에서는 방심이 허용되지 않는 엄격한 규율이 살아있었습니다.
임금님 음식인데 법도가 오죽했겠습니까? 이 별식들 좀 보십시오. 색깔이며 모양새며 품격이 다르죠?
문화재청은 소주방 관련 17동의 건물을 복원하고 소주방에서 쓰이던 온갖 부엌 기물들도 되살렸습니다. 이곳은 왜 소주방입니다.
궁중에서 자주 벌어지는 의례나 제례에 쓰여지는 임금님의 윤허를 받아서 모든 음식을 준비하고 조리하는 곳입니다.
숭어찜, 해삼찜, 각색만두, 어만두 등의.
숙실가로는 한자에 해당하는 조란, 율란, 강란이 설교 중에 있고 과일로는 7채 이르도록 쌓았습니다.
이것이 궁중의 잔치 음식입니다. 화려하죠? 양도 만만치 않고요. 임금님은 매일 이렇게 화려한 음식을 드셨던 것일까요?
이곳이 바로 임금님의 수라상을 담당하는 내소주방입니다.
임금님께서는 하루 총 5개의 수라를 드셨습니다. 맛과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건강을 유지케 하려는 의도죠.
이곳이 부엌입니다. 생각보다 넓지는 않은데요. 건물마다 이런 부엌이 두세 개 있었다는군요.
수라상은 대원반, 소원반, 책상반 이렇게 세 개의 상차림으로 이루어지며 두 명의 상궁과 한 명의 나인이 동석하여 시중을 들게 됩니다. 너희들이 직접 설명해 보겠느냐?
네. 우선 아침 전에 먹는 소주반으로는 가벼운 죽이나 미음 등을 올리는데 그 종류는 아주 다양합니다.
아침 수라는 기본상에 12첩 반상이 올라가며 점심에 올리는 낮것상으로는 국수나 면류 등이 차려지고 저녁 수라 역시 기본상에 12첩 반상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녁 9시에 올리는 방과상으로는 가벼운 과일이나 차, 식혜 등으로 하루 수라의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드디어 임금님의 밥상입니다. 죽에다 국수, 12첩 상차림도 담백한 음식들입니다. 임금님의 수라상은 이렇게 산의 진미보다 건강을 북돋우는 음식들로 차려졌습니다.
드디어 소주방이 100년 만에 다시 태어났습니다. 1915년 일제로부터 훼손된 소주방이 오늘에서야 이렇게 복원되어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참으로 기쁜 마음입니다.
소주방 100년 만에 복원을 우리 모두 감축하고 있사옵니다.
소주방은 그 종사자가 400명이나 됐을 정도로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런 역사를 100년 만에 복원했으니 다들 감회가 남다르겠죠?
옛날이랑 지금이랑 먹는 게 어떻게 다른지 좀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한국 전통의 음식과 그런 문화적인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임금님이 드시는 그 수라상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영양 균형이 잘 맞고 잘 짜여진 식단으로 돼 있고요. 공연을 끼워 넣어서 마치 깜짝쇼 하는 것처럼 굉장히 재미있었고요. 네, 생동감 있고 좋았습니다.
궁중 음식을 직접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이어졌습니다.
보통으로는 궁중음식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조선 왕조 궁중 음식이에요. 소는 익힐 소자, 익힐 소자,
먼저 두부선. 두부와 닭고기를 버무린 후에 화려한 지단을 얹어서 쪄내는 요리인데요.
두부가 고소하면 더 맛이 좋겠죠. 구운 두부일수록. 예.
좋은 식물성 단백질을 얻을 수 있는 두부는 소주방에서 자주 애용하던 재료죠.
그다음에 백색 지단, 요걸 비늘잣이라고 그래요. 비늘. 강한
평범한 두부가 수라상에 올라갈 때는 이렇게 정성스러운 일품 요리로 탄생합니다.
빨간색. 5가지 색깔이 다 들어가면서 오미가 들어가서 하나의 음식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거를 탕평채라 그러고, 아까 이게 청포묵이라 그랬는데요. 옆으로 포를 뜨듯이 이렇게 하셔서 채를 이렇게 썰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미나리 데친 거 해놨고 다음 고추로 쓰겠습니다.
소주방 음식에는 정치 현실이 반영되기도 했습니다. 탕평채가 그런 음식이죠. 녹두묵에 갖은 채소를 섞어서 먹는 이 탕평채처럼
이거 기다릴 때 꼴깍꼴깍하고 <laughs> 해야 더 맛있을 것 같아.
당파 싸움 말고 서로 섞여서 협력하자. 이런 뜻으로 영조 때 선보인 음식입니다. 그런 이야기까지 알고 음식을 먹으면 그 맛이 남다르겠죠?
사실 이런 음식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긴 한데 외래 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접할 기회도 많고 소개되는 것도 많은데 사실 궁중 음식에 대해서는 생소하거든요. 생소한데 여기 소주방 오픈하면서 이런 기회가 기회에 참여할 수 있어서 상당히 즐거웠습니다.
궁중음식이라는 거는 그 500년의 그 전통을 지켜온 궁의 음식이기 때문에 그 음식을 제대로 알릴 수 있는 시연이나 또는 전시나 이런 걸 통해서 제대로 많은 사람들한테 궁중 식생활 문화와 함께 궁중 음식을 많이 알려줘야 되고, 그냥 단순히 스쳐 지나가는 데가 아니고 우리 역사 속에 정말 중요한 그런 건물이었다, 또는 우리 선조들이 살아온 역사를 여기서 볼 수 있다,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100년 만에 복원된 소주방. 500년 왕조의 건강을 책임지면서 화려한 음식 문화를 꽃피워온 임금님의 부엌이 드디어 우리 곁으로 다가왔습니다.